안녕하세요. 아이소라이프 신우열 대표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아이소라이프에서 제일 잘 나가는 아이소파인 허리 교정 운동기구입니다. 저희 제품이고요. 일단 미국과 베이징 그리고 일본에서 펀딩으로 첫 스타트를 시작으로 십억 매출을 달성하였고요. 제품 구성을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 사용 설명서가 이렇게 있고요. 저희는 사 개국어로 이렇게 설명서가 잘 되어 있습니다. 하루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만 해주시면은 확실히 전보다 허리 쪽에, 어, 허리 쪽 강화에 많이, 많은 <laughs> 도움이 될 겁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제가 인사를 아, 누워서도 이렇게 드리래요. 네. 자, 지금 보면 그냥 누워있는 것만으로도 아, 나한테 뭔가가 지금 얻어지는구나 라는 걸 느낄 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어떻게 보면 우리 일할 때 자꾸 이렇게 굽어 있잖아요. 근데 얘는 인체 곡선을 그대로 따라서 라인을 만들어줬기 때문에 자, 지금 보세요. 요렇게 허리가 쭉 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 아, 우리 와이프는 왜 항상 저한테 뭐라 그럴까요? 네, 이런 스트레스를 그나마 여기서도 조금 생각을 상상을 할 수 있게 되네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얘가 라인만 잡아주는 게 아니라 이 안에 있는 백이십 개의 돌기들이 그대로 허리 라인을 따라서 저에게 자극을 줍니다. 또 좋은 건 뭔지 아세요? 여기다가 요런 패드를 장착하잖아요. 그러면 운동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잡고 나서 골반을 올렸다 내렸다. 뭐 이렇게까지 열심히 하시는 분은 계실지 모르겠지만 요거 하는 것만으로도, 누워서 티비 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여러분에게 도움을, 건강에 도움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이 멘트가 여기까지 하면
시작. 이 라인을 보세요. 저희 척추 라인과 아주 유사한 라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허리, 이후에 오 분만 앉아 누워보세요. 허리 끝에서부터 목 끝까지 백이십 개의 돌기들이 척추 라인을 따라서 요추 근육들을 자극시켜서 여러분께 도움을 드립니다. 음. 어, 저희가 신생회사냐고요? 아닙니다. 저희는 한중일 삼 개국에서 십억 이상의 매출을 올린 세계적인 기업입니다. 지금 이 제품을 구입하시면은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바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무거운 운동기구로 고생하시지 마시고 어디서든 간편한 저희 아이소라이프 아이소스파인을 이용해서 매일매일 새로운 일상을 만들어 보세요.
어우, 잘했어요. 뒷대사 새롭게 만들었네요.
네.
잘했습니다. 잘했어요. 더 긴장되죠? 제품 주세요.
제품 주세요.
네.
아.
드, 보셔야죠. 네.
네, 녹음하셔도 괜찮습니다.
네, 지금 촬영 한번 봐요.
네. 자, 지금 보시게 되면요, 이 제품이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한국, 중국, 일본에서 무려 일억 아닙니다. 십억의 매출을 달성했습니다. 왜냐고요? 자, 보세요. 어디서 많이 본 라인 같지 않으세요? 그렇죠. 우리의 척추를 그대로 만들었습니다. 여러분은 이 위에 누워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어떨 것 같으세요? 여기 있는 부분이 확실히 뒤로 딱 제껴지면서 스트레칭이 되고, 내가 하루 종일 자꾸 스마트폰 보고 컴퓨터 보면서 굽어있던 얼굴들이 약간 이렇게 펴지는 그런 느낌으로 도움을 받아올 수 있지 않겠습니까? 더 중요한 건요, 얘가 포인트입니다. 백이십 개의 돌기들이요, 그냥 있는 게 아니라 이 위치가 척추를 감싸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가 계속 자극을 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오 분 정도, 십 분 정도만 여기 누워 계시잖아요. 확실히 여러분 느낌이 다르실 겁니다. 어떠세요? 아까도 말씀드렸죠. 십억입니다. 십억의 매출을 달성한 우리 제품을요, 저는 제가 매일 저녁 티비 볼 때마다 오 분, 십 분 정도만 활용할 수 있다면, 이걸로 인해서 내가 뭔가 달라질 수 있다면 충분히 돈이 아깝지 않으실 겁니다. 가격은요, 팔만 원대, 오늘 가격 할인대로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정보가 좀 틀릴 수는 있지만 대략 맞나요?
네.
네. 자, 똑같은 얘기지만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렇게 달라지는데, 이 영상을 가지고 계속 연습하시면서 좀 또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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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시원한데? 어? 운동까지? 여러분, 여길 주목해주세요. 무려 백이십 개의 <clears throat> 지압봉이 여러분의 척추를 꽉 잡아줍니다. 하루 오 분만 누워보세요. 여러분의 오늘과 내일의 변화를 분명히 느끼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신생회사냐고요? 아닙니다. 저희는 한중일 삼 개국에서 무려 십억 이상의 펀, 아, 금액을 펀딩을 달성한 세계적인 기업입니다. 어, 지금 바로 구매를 하시면은 무려 팔만 팔천 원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 칠만 구백 원에 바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기회 흔치 않습니다. 여러분, 요새 백이십 세, 백이십 살 시대잖아요. 여러분, 건강에 대한 투자를 아끼지 말았으면은, 아, 아끼지 마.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
네, 아까보다 좋아지셨다.